쌍둥이 외할부지 댁은 차로 5분 거리인데 와이프가 집엔 절대 못 오게 막음. 애들 데리고 친정도 안 감. 애 셋 데리고 혼자 버티길래 도저히 이해 안 돼서
부모님한테 무슨 잘못이라도 한 거야?
물어봤는데 이유가 따로 있었음. 장인어른이 워낙 딸바보라 오시면 순식간에 집안부터 점령하심. 제일 먼저 주방 옆 베란다로 직행. 쌓여있던 재활용 봉투 번쩍 들고 하시면서 순식간에 집 밖으로 사라지시는데 돌아오자마자 거실 소파 사이 공간 체크 한마디 하시더니 순식간에 틈새를 메워버림.
이런 건 미루면 냄새나. 이거 위험하네.
둘째는 신기한지 이리저리 탐색.
할부지 튼튼한 벽이 생겼는데요.
그리고 바로 주방 점령. 도마에 야채 척척 썰기 시작. 쌍둥이들도 옆에서 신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할부지가 아니라 분유통임. 옆에서 장모님은 수제비를 얇게 뜨며 기술 뽐내시는데 이 와중에 장인어른은 급하게 툭툭 뜯어서 결국 장모님 한마디에 속도 급감하는데 안되겠다 거실로 이동.
얇게 떠라.
둘째 서기 연습 시작하고 곧바로 걷기 연습까지. 할부지표 레슨에 각성한 둘째는 애교 폭발하는데 와이프는 힘들까봐 아빠가 좋아하는 믹스커피에 얼음 동동 시원하게 한 잔 내드림. 첫째 때는 친정 없으면 못 버텼는데 쌍둥이라 더 힘들어도 이번엔 스스로 하겠다는 다짐에 결국 딸바보 아빠까지 출입 금지. 오늘처럼 집안일 풀코스로 해주시니 이제야 와이프 마음 이해됨. 나도 아버님 따라 잘해야지 싶은데 딸은 없으니까 와이프 바보 해야겠다.